지난해 부동산 시장은 집 없는 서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최악의 한 해였습니다. 정부가 내놓은 대책들이 효과를 거의 내지 못했는데요. 다만 올해 새롭게 추가되는 굵직한 정책들이 있어서 그 효과에 대한 예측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황정호 기자가 새해 부동산 전망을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정부가 내놓은 부동산 대책들이 올해부터 시장에서 가시화됩니다. 종합부동산세 세율과 양도소득세 세율 인상 같은 세제 개편, 그리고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요건 완화를 비롯한 청약제도 변화도 눈에 띕니다. 집이 있거나 특히 집을 여러 채 가진 경우 세 부담이 느는 걸 피하기 어려운데요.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올라가고 유월엔 양도소득세도 강화됩니다. 과연 이런 변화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전문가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세 부담이 커져도 매물이 많이 풀리긴 어렵다는 진단.
보유세에 대한 부담을 느끼더라도 양도세 중과에 따른 세금하고 비교를 하게 될 거고 계속 좀 더 보유를 하려고 하는 형태로 정책 효과가 반감한 측면이 있습니다.
반면 다주택자가 갖고 있는 입지 좋은 매물이 조금만 나와도 시장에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투자한 사람들이 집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매물을 내놓으면 그게 공급이에요. 트리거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또 다른 중요한 변수는 삼 기 신도시 조기 분양과 공공임대 확대 등을 통해 전세 수요에 대응하겠다는 정부의 계획입니다.
공급은 항상 그보다 뒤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거 공간을 마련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 일정 부분 수요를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공급 확대는 사실 단기에 실현하기는 쉽지는 않기 때문에 한 해 동안 임대료의 가격 불안이나 또 입주가 부족한 지역에 대한 임대차 매물 부족 현상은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새해 부동산 시장. 단기적으론 변창흠 신임 국토부 장관이 설 전에 발표하겠다고 공언한 도심 내 질 좋은 주택 공급 방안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KBS 뉴스 황정호입니다.